안녕하세요, 복귀입니다. 오늘 공략할 거는 카스, 박스타입니다. 자, 박스타 뭐, 어려울거 없습니다. 돌아다니는 경비들을 어깨빵 치면 걸리니까 조심하시고요. 그냥 걸어가시면 됩니다 아무것도 안하고요 뭐할 필요가 없죠 열었습니다 엄청나네요. 자, 이제 여기서 바로 총 드시고 컨트롤 누르신 다음에 끓고 클럽 버했습니다 얘네 지나가야 돼요. 가끔씩 여기 없거든요. 자, 죽이시고 뛰어가서 바로 때려주고 바로 뜁니다. 쟤네들은두 명이 왔다 갔다 걸 때는 갈 때까지 기다렸다가 하셔야 돼요. 만약에 아, 없다, 그럼 바로 뛰어서 바로 죽입니다. 바로바로 놓겠습니다 바로 간혹가다 이 드릴 못하시는 분들이 있는데 이 마우스를 마 이렇게 하 안되고 천천히 들어가죠 천천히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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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천천히, 천천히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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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렵지 않죠? 이게 레이저보다 레이저보다 쉬워요. 레이저보다 쉽습니다. 자, 다시 저는 언제나 해킹맨이기 때문에 해킹만 합니다. 끝났죠. 에에다 끝났습니다. 자 먹으라 두고 바로 뛸게요. 뒤로 C가 아마 뚫려 있을 거예요. D는 저 앞에 있고 E 번저 뒤에 있으니까 저기로. 뭐. 네, 여기 딱 뚫고 바로 입혀갑니다. 이쪽에 있네요. 시간이 좀 애매한데 아... 될것 같기도 하고요. 뜯는데 15초, 30초. 안되겠네요. 이것만 합니다. 하나 버려야겠네요. 시간이 너무 없어가지고. 그냥 3% 돼요, 3%. 해킹은 무조건 7% 이상으로 해야 됩니다. 그럼 못해요. 어, 씨, 뜰레스인데? 먹어도 나갈 때 걸립니다. 자, 나갈 때 별거 없습니다. 그냥 가시면 돼요. 아마 한 명은 따야 될 거예요. 한 명은 죽여야 됩니다. 저기 서 있는 데 있죠. 저 친구 가고 바로 뛰어서 때려주고입니다. 바로 뛸게요. 자뒤볼 것도 없어요 그냥 가시면 돼요 여기 한번시고 뚫려있으니까 일로 가겠습니다 때리고 엥? 자 나갈 때 어렵지 않습니다 저 친구 기다려주시고요 저 친구 갔을 때, 바로 때리, 바로 때리고요. 바로 듭니다 그리고 똑같습니다. 바로바로 바로 갈게요. 이 친구 따로 가야 됩니다. 중간 따주고 뒤로 갈게요 지금 열려있습니다 자클인칭 하시고 숨었다가 올때 R 그리고 자 내릴게요 똑같습니다. 고르페랑 잡고 갈게요, 이제. 이 친구도. 잡고. 없네요. 걸린거 같애요 아, 요 너무 느왔어요 이게, 걸린 것 같아요. 자, 걸렸습니다. 망했습니다 자, 걸렸을때한 발, 한 발, 한 발, 한 발, 쏴주고 자, 걸렸을 때, 경마장으로 뜁니다 저런 거한 방에 죽여야 돼요. 그래야, 편합니다. 다시 안 일어나, 다시 안 일어나요. 자, 1인칭 뜨시고, 여기서, 이 친구, 눕히셔도 돼요. 바로 뜹니다. 스낵 먹어야 됩니다. 여기 자뛸때 스낵 먹으면 모션 없어요. 딱, 딱 됐습니다. 자, 똑같습니다. 자, 그냥 가면 돼요. 헬기 타고. 아까 걸려서 죽으려고 했는데, 이미, 이미 왔더라고요. 자, 헬기 있나? 보고 있습니다. 꼬리 보이죠? 꼬리 보고 들어가야 돼요. 그래서, 띠어 뛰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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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뛰어. 띠띠띠띠띠띠. 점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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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점프. 조금만 쏴주시고, 자 끝났습니다. 끝났는데 아, 조금 조금 걸렸습니다. <laughs> 버그도 걸리고 그래가지고 그리고 해킹 시간도 3%라서 좀 별로였네요. 이번 녹화는 여러분은 해킹 꼭7% 이상으로 하셔야 다 먹습니다. 다 먹으면 한 250, 60 나오는데, 3%라서, 안 됐네요. 어딘지. 네, 거기네요. 공장 쪽입니다. 이게 예, 한 사람이 뚫는 사람 있으면 빨리빨리 따라와 줘야 돼요. 이 조금 힘들어집니다. 자, 아무튼 끝났으니 경찰 됐네요. 자, 내려와 줄게요. 자, 주고 됩니다. 어? 자, 이렇게, 카습, 태사기그 벅스타, 끝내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